이번 물 그 유튜브에서도 방송을 했죠. 일단 그 옵션이 싸게 형성이 돼 있다. 특히 콜옵션도 싸게 형성이 돼 있고, 그래서 뭐 여러분이 어떤 스타일로 매매를 유지하는지 몰라도 이럴 때는 소량이라도 옵션 갖고 가도 상관없어요. 그죠? 그리고 상관없는 상황이고, 1위 이상 금요일 날도 아침에 목요일 날이 매수였죠. 매수 상황이어서 아침에 이제 매수인데 그 위에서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한 번씩 이제 흔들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 쪽의 변동성이 낮을 때는 그 밑으로 따라가서 매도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우선 그리고 받으면 그냥 튀어 올라가요. 그죠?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이제 방송을 했듯이 매수 위주의 그 게임을 대응을 하는 걸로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옵션 쉬고 시죠 보고요. 이제 이 판이 좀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ATTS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번 물부터는 조금 힘들어도 뭐 이게 좀 낮이 안 익어도 이 판을 놓고 이제 해야죠. 어떻게 하는데, 그죠? 뭐 방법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뭐 풋옵션도 뭐 가봐야 뭐 이런 중심선이고, 그래서 뭐 따라가는 거 이런 거 자제합니다. 밑으로. 그리고 월물 초니까 뭐 소량 선물도 소량 매수 게임을 하더라도 매수엔 매수로 하는 걸로 합니다. 소량을 하더라도요. 매수엔 매수로 이제 게임을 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뭐 핵심 키포인트를 얘기했죠. 유튜브에서 옵션이 싸다. 그리고 뭐 수급 상황도 올 품매도 뭐 올 품매도 이런 게 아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21선 오늘 중요 포인트가 315.30이 이제 21선이죠. 그죠? 21선 315.30. 그리고 우리가 이제 316.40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15, 뭐 이렇게 놓더라도 316.40이더라고, 상단이. 그렇게 하고, 지금 예상지수 좋게 나오죠? 예상지수 좋게 나오고, 좋게 나오고, 그러니까 21선이 315.30이에요. 그런데 지지로 보고, 여기가 315고, 여기가, 그죠? 여기가 315라고. 그러니까 315니까 이런데, 315 전후, 뭐 이런 다 매수, 그죠? 매수. 이렇게 해서 대응하는 걸로 합니다. 자, 커피 한 잔 사십시오. 뭐 할 얘기 없어, 이거. 예.